안녕하세요. 한국오므론헬스케어입니다. 오므론 커넥트는 건강 데이터를 간단하게 저장하고 확인하여 가정에서 혈압 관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쉽고 간편한 오므론 커넥트 설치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블루투스 기능이 있는 혈압계는 모델 뒤에 영문 대문자 T가 붙습니다. 먼저 블루투스 연결을 시작하겠습니다. 핸드폰에서 블루투스 연결이 켜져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안드로이드는 핸드폰의 설정, 연결해서 블루투스 사용으로 변경해주세요. 아이폰은 핸드폰의 설정, 연결해서 블루투스 사용으로 변경해주세요. 이제 앱을 설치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핸드폰은 구글 스토어에서 오므론 커넥트 앱을 다운로드하세요. 아이폰은 앱스토어에서 오므론 커넥트 앱을 다운로드하세요. 이제 앱을 설정하겠습니다. 오므론 커넥트 앱을 클릭해주세요. 국가를 선택해주세요. 업데이트가 필요하다면 시행해주세요. 최종 사용자 라이선스 계약 이용약관을 확인하신 후 동의함을 눌러주세요. 개인정보 보호 정책을 확인하신 후 동의함을 눌러주세요. 사용자 동의를 체크하신 후 동의함을 눌러주세요. 이제 제품을 연동하겠습니다. 혈압계를 선택한 후 기기 위치 찾기 허용을 눌러주세요. 이때 제품이 꺼져 있는 것을 확인해주세요. 혈압계 본체의 블루투스 버튼을 3초 이상 눌러주세요. 제품 화면에 P 표시가 떴는지 확인해주세요. 앱에서 보유하고 있는 제품을 선택해주세요. 모델을 찾을 수 없는 경우 화면 하단의 제품 일람을 눌러 제품을 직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모델을 확인 후 제품 등록을 눌러주세요. 생년월일을 선택해주세요. 성별을 선택해주세요. 블루투스 연결 요청 또는 페어링 요청이 뜨면 승낙해주세요. 2인 사용이 가능한 모델의 경우 사용하실 개인 번호를 혈압계와 동일하게 지정해주세요. 간편한 버튼 조작으로 최대 2인까지 혈압을 측정하고 기록할 수 있습니다. 제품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번엔 클라우드 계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계정이 이미 있다면 로그인을 눌러주세요. 계정이 없다면 등록하여 사용해주세요. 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계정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등록해주신 메일에서 계정 등록 완료 절차를 진행 부탁드립니다. 계정 생성이 완료되었습니다. 오므론 커넥트 클라우드 계정을 생성하면 나의 건강 데이터를 안전하게 저장하고 백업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핸드폰이 바뀌어도 데이터를 잃어버리지 않고 다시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제 클라우드 계정 삭제 후 재가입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용자 프로필에서 계정 삭제를 진행해주세요. 주의사항을 확인하신 후 삭제를 진행해주세요. 클라우드에서 새 계정을 등록합니다. 실제 사용하시는 이메일 주소를 등록해주세요. 계정 생성 이후에 등록해주신 메일에서 계정 등록 완료 절차를 진행 부탁드립니다. 앱에서 에러가 발생할 경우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제품을 삭제하고 재등록을 진행해주세요. 핸드폰의 설정, 연결, 블루투스에서 기존에 등록되어 있는 모델의 블루투스 해제를 진행합니다. 앱에서 삭제하고자 하는 제품을 클릭하여 이 제품 삭제를 진행해주세요. 제품 추가를 클릭하여 원하는 제품 모델을 추가해주세요.
핸드폰의 설정, 블루투스에서 기존에 등록되어 있는 모델의 이 기기 지우기를 진행합니다. 앱에서 삭제하고자 하는 제품을 클릭하여 이 제품 삭제를 진행해주세요. 제품 추가를 클릭하여 원하는 제품 모델을 추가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블루투스 혈압계를 사용하여 혈압을 측정하겠습니다. 에어플러그를 커프 커넥터에 연결해주세요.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하고 팔이 접히는 부분에서 1에서 2cm 위에 커프를 착용해주세요. 틈이 생기지 않도록 벨크로를 부착하여 고정해주세요. 이제 올바른 자세를 확인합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커프의 중심은 심장과 같은 높이에 위치해주세요. 시작 버튼을 누르고 혈압을 측정해주세요. 혈압 측정이 완료되면 데이터가 오므론 커넥트 앱을 통해 기록됩니다. 기록된 전체 데이터를 확인하겠습니다. 최근 측정 기록을 클릭해주세요. 오른쪽에 메뉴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메뉴에서 기록된 모든 데이터를 클릭해주세요. 날짜별로 측정된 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측정된 데이터 내보내기를 하겠습니다. 최근 측정 기록을 클릭해주세요. 오른쪽에 메뉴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메뉴에서 측정 데이터 내보내기를 클릭해주세요. 다음 화면에서 동의함을 클릭해주세요. 측정 데이터는 의료진과 진료 상담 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앱 사용 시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는 문의처에 문의를 남겨주세요. 건강관리 앱 오므론 커넥트는 혈압, 체중 등 건강 상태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오므론 커넥트를 다운로드하여 가정 혈압 관리를 시작하세요.